사실 이번 미국 노동부의 신규 고용 건수 발표와 테이퍼링, 나스닥 지수나 미국 증시에는 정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우리 시장도 결코 피해갈 수 없는 하나의 이슈로 떠오르는 것 같아요. 현재 미국 상황 어떨까요?
지금 이제 미국 상황을 보면요, 이제 사실 뭐 이런 금리 인상을 하는 데 있어서의 뭐 주체는 지금 FOMC입니다. 연방준비은행인데 Fed는 두 가지 목표를 갖고 가요. 고용 안정과 물가 안정. 근데 고용 안정이 사실은 굉장히 걱정이 됐었어요. 왜냐하면 코로나19 이후에 지금 3천만 개 정도의 지금 일자리가 사라졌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재넷 옐런이 재무부 장관이죠. 재넷 옐런이 뭐 해보니까 사실 1,800만 개 이상이 지금 회복이 됐고요. 그다음에 조기 은퇴를 한 440만 개를 빼면은 괜찮아요. 괜찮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실업률이 4.2%까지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이제 소수 인종계의 취업률이 굉장히 중요하고 경제활동률이 중요한데 그것도 66%에서 70% 이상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 그다음에 이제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뭐냐면 여성의 노동 참가율이 70%를 다시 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용적으로는 굉장히 좋은데 뭐 지난달에 그다음 7월 달에는 사실 90만 명까지도 지금 신규 고용이 됐던 부분들이 이제 쌓이면서 조금 숫자상으로는 나쁩니다만 내용상으로 좋았기 때문에 하락폭도 크지 않았고 하락폭 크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그날 10시 발표했는데 2시부터는 다시 3대 지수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앞으로 테이퍼링을 좀 빨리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는 거에 대한 불안감은 확실해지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FOMC가 열립니다.
네.
14일, 15일 날 거기서 조금 빨리 진행한다는 부분들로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진행하면 얼마큼 빨리 진행하느냐? 지금 내년 6월을 테이퍼링을 끝나는 시점으로 잡고 있는데 3월 정도까지 당겨서 조기 종료를 하는 것이 어떠냐는 의견들이 나오고요. 그러면 지금 150억 달러의 채권을 사주고 있는데 그 부분을 지금 300억 달러까지 이제 줄이는 부분으로 가는 그런 테이퍼링을 실시하면 3월이면 끝납니다. 그러면 자, 테이퍼링이 끝나면 바로 자동적으로 금리 인상이 되는 부분들은 아니지만 그만큼 정상화에 가깝게 가면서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높이는데 미국 현지 언론에서는 지금 내년에 사실은 두 번 올린다가 정설이었는데 뭐 이 와중에 지금 그게 6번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모든 게 호재와 악재가 섞여 있으면서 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요, 미국 시장은 이런 불확실성이 하나씩 제거될 때마다 오릅니다. 그러니까 테이퍼링 했다 그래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테이퍼링이 시작되면 아, 이제 그거에 대한 우려는 없구나, 이제 가는구나, 그럼 올라가요. 금리 인상 하기 직전이 무서운 거지 하기 시작하면 또 올라갑니다. 이런 비유를 말씀을 드리면은 좀 이해가 쉬우실 수 있지만 우리 무협 영화 보면은 칼이요, 칼집에 있을 때 무섭지 칼을 빼면 그다음부터는 상대방은 돌이라도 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칼집에서 약간 칼을 보여준 상태, 야, 저게 뭐 장검인지 단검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네.